일렉기타로 교회 예배 반주하기를 진행합니다. 마지막 날에란 유명한 곡인데 교회에서 쉽게 일렉기타를 연주할 수 있는 그러한 연주법 시작하겠습니다. 이 곡은 기본 통기타나 기본 반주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일렉기타를 가볍게 어떻게 덧칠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보통 마지막 날에 솔로를 하면 좋은데 할 수 없는 실력이라든가 또 교회 상황이라면 간단하게 마지막 네 마디로 전주를 하고 노래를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부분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그 부분에는 강렬하게 틀을 걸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주 부분을 간단하게 강렬하게 dist로 시작하고, 그 다음 절 노래 부분에는 안 쳐도 좋은데 간단하게 드라이브라든가 약한 dist로 살짝만 반주에 덧칠하는 형식으로 가보겠습니다. 앞에 부분 끝나고 중간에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부분은 한 단계 더 나가는 드라이브로 기본 8비트를 쳐도 좋고 아니면 dist로 쳐도 좋습니다. 일단 드라이브로 8비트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8비트는 간단한 8비트로 그냥 오른손 밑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걸로 이런 식으로 아주 쉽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카트. 마지막 파트는 이제 성령이여 아주 제일 up된 하이라이트 부분인데, 여기서는 오히려 더 쉽습니다. 그냥 dist를 다 걸고 그냥 파워 코드에 한 번 스트로크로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마지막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